오늘의 말씀은 룻기 2장에서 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보아스라는 유력한 사람은 엘리멜렉의 가문이고 나오미의 가까운 친척입니다. 룻이 밭에 나가서 친절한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 밭에 떨어진 이삭을 주워 오겠다고 말하고 나갔을 때 그가 주었던 그 밭이 마침 보아스의 밭이었고, 보아스가 룻을 만나서 호의를 베풉니다. 보아스가 룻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고 하고 위로의 말을 전하고 이삭을 많이 주울 수 있게 합니다. 나오미가 보아스 밭에서 이삭을 주운 것을 알고 그가 가까운 친척으로 땅을 되돌려 줄 수 있는 사람인 걸 알고 그 밭에서 수확할 때까지 일하게 하고 룻에게 가정을 이뤄주기 위해서 목욕하고 향수를 바른 뒤에 보아스가 누운 발치에 누우라고 알려주었을 때 룻이 그대로 합니다. 보아스가 룻이 발치에 누워있는 것을 알고 룻에게 자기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준 뒤에 그에게 가족의 땅을 돌려줄 뜻이 있는지 물어보고 없으면 자기가 돌려주겠다고 룻에게 맹세합니다. 여호와를 두고 룻에게 맹세했고, 그 이후에 성문에서 가까운 그 친척을 만나서 장로 10명을 불러 함께 앉게 한 후에 나오미 땅을 사서 돌려주라. 그랬을 때 그때는 그렇게 하겠다고 하더니 모압 여자 룻을 아내로 맞으라고 하니까 그때는 자기에게 손해가 날까 해서 그렇게 하지 못하겠다고 하고 보아스에게 땅을 사라고 한 후에 자신의 신을 벗는 그런 관습을 행합니다. 그 뒤에 룻을 아내로 맞아들여서 임신하여 정확하게는 여호와께서 임신하게 해주셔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 뒤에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고 하면서 오벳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었는데 이는 이새의 아버지고 다윗의 할아버지인 것입니다. 생활력이 강한 룻을 위해서 나오미와 보아스가 서로 룻의 살 길을 마련해주는 가운데 서로에게 은혜를 입히고 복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룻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나오미, 보아스, 또 룻 자신 모두가 윈윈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 나오미가 떠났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 그런 비참한 상황에 비교를 하면은 그가 룻을 통해서 아들을 갖게 된 그런 상황, 그런 결과는 생각도 못했지만 그런 일이 자신에게 실제로 일어났는데 그 아이가 다윗의 할아버지가 될 것이라고는 더더욱이 나오미는 상상도 못했을 것이고, 하나님 안에서의 그러한 고난은 어쩌면 은혜로 나아가는 은혜로 점점 상승해서 나아가기 위한 그런 매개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당시에는 그것이 그런 어떤 방향성이 있는지, 은혜로 나아가는 그런 상승 곡선이 있는지, 아니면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고난의 자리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지 그런 것들을 전혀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 있다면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바꾸어 선으로 결말 짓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절망할 것도 물론 힘들겠지만 완전히 절망할 것도 또 잘 된다고 너무 기뻐할 것도 없이 늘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나오미를 통해서 또한 룻을 통해서 다윗이 이어지기까지 많은 여정들이 있는데 그런 삶의 하나하나가 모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생각이 들고 오늘 또 그러한 한날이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하나님, 성경에는 많은 여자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너무나도 뛰어난 사람이라거나 또 능력이 있는 사람이거나 빼어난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일상적인 주위에 있는 그런 평범한 사람들을 들어 하나님께서 또 특별한 그런 일을 하게 하시는 것을 볼 때, 사람을 대할 때 그 누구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가장 작은 자를 통해서 가장 크게 사용하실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늘 잊지 않고 늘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잘났다고 교만할 것도 없고 내가 못났다고 또 절망할 것도 없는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면 언제든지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을 품게 하시고 또 정말 가장 높은 곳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그곳에서도 한순간에 바닥으로 내려올 수 있다는 사실을 늘 두려움으로 깊이 마음에 새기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삶의 중심에 있기를 소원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